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선플 댓글 I love you. 친구들, 유라예요. 칠월 십오일과 십육일에 유라 다이아페스티벌 이천십칠에 참여한 거 알고 있죠? 유라를 찾아와준 많은 친구들 덕분에 정말 신나고 행복했었는데요. 그날 함께해준 친구들을 위해서, 그리고 못 온 친구들을 위해서 영상으로 준비했어요. 보면서 함께 즐겨봐요. 그럼 지금부터 유라와 놀자! 비가 오락가락 장난을 치던 지난 주말, 유라가 찾은 이곳은 고척 스카이돔인데요. 바로 이곳에서 스타 크리에이터들의 축제 다이아페스티벌 이천십칠이 이틀에 걸쳐 열렸답니다. 와, 보세요. 국내 최대의 크리에이터 축제답게 정말 많은 팬들이 찾아왔죠? 뷰티 크리에이터들부터 게임 크리에이터들의 무대는 물론 흥겨운 공연과 맛있는 요리도 맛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laughs> 유라의 무대도 있었죠?
이제 드디어 다이아 페스티벌에 도착을 했습니다. 서둘러서 네, 들어가 볼게요.
유라의 이런 모습 처음이죠. 좀 더 재미있는 무대를 만들기 위해 마지막까지 회의하고 회의하고 또 회의했는데요. 이땐 사실 너무 떨리고 정말 걱정도 됐답니다. 그 시간 밖에서는 유라 캐릭터 인형과 씽씽츄의 츄 캐릭터 인형이 친구들을 먼저 맞이하고 있었는데요. 정말 많은 친구들이 유라와 츄 캐릭터 인형을 알아봐주고 반가워해줬답니다. 유라 옆에 선 친구들의 모습 정말 귀엽죠? 유라와 츄 캐릭터 인형을 보고 귀엽다면서 좋아해주시는 어른들도 많았다고 해요. 모두들 감사해요. 유라야놀자 무대 시간이 가까워지자 유라를 기다리는 친구들도 점점 늘어갔는데요. 의젓하게 기다리는 멋진 친구들, 이제 유라가 만나러 갑니다.
이제 곧 무대 위로 올라갈 거라서 우리 친구들을 만날 건데요. 어, 조금은 떨리기도 하고 준비한 재미있는 게임을 다 같이 잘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유라야놀자 화이팅!
자, 그럼 유라님을 불러볼게요. 제가 유라야 하면 놀자 이렇게 해주실 수 있죠? 네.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유라야 놀자.
안녕 친구들! 친구들, 유라예요. 이렇게 만나서 반가워요. 와, 오늘도 정말 많은 친구들이 와줬네요. 다이아 페스티벌에서 우리 친구들을 함께 오늘 보내게 됐는데요. 유라 옆에는 오늘 만화 애니메이션 씽씽츄에 나오는 요정츄와 캐릭터 유라가 함께 할 거예요. 같이 인사해주세요.
유라가 준비한 무대는 바로 삼 종 경기.
네, 어떤 걸 준비하셨죠? 가위바위보 게임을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가위바위보 게임을 첫 번째 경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힘차게 가위바위보!
유라는 가위, 주먹을 낸 친구들이 승!
주먹만, 주먹을 낸 친구들 이어서 그리그리그리그리 가위바위보!
이번엔 주먹, 보자기를 낸 친구들이 승!
보자기 낸 친구들만 살짝 그 자리에서 살짝 일어날게요. 네. 가위바위보!
유라는 가위, 주먹을 낸 친구가 승! 가위바위보 게임을 통해서 총 여덟 명의 친구들이 이 라운드에 도전하게 되었답니다.
이름이 뭐예요? 김도윤! 김도윤 어린이와 함께 하겠습니다. 이름 뭔가요?
박윤채입니다.
박윤채 친구와 함께 할 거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는
장시우,
장시우 어린이, 네, 함께 해주겠습니다.
이의현, 우진,
정, 정우진,
윤채영이요.
박은준,
박준준, 김민지 어린이. 네. 사회자님, 근데 너무 친구들이 아직 참여 못한 친구들이 좀 아쉬워할 것 같아서 유라가 두 명을 더 보려고 해요. 네. 그럼 한번 퀴즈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라야 놀자에서 유라가 해외여행을 두 번을 갔다 왔는데요. 다녀오지 않은 해외여행지를 맞춰주세요. 일 번 일본, 이 번 사이판, 삼 번 중국. 손을 번쩍 들어주세요. 저기 아버지가 손 흔들고 있는 친구. 네, 정답은 삼 번 중국. 네.
우와, 한 번에 맞춰줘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서상우 어린이와 함께 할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한 문제를 더 내보겠습니다. 어, 유라가 앞전에 힌트를 드렸는데요. 유라와 함께하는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이 애니메이션 어, 캐릭터 이름이 츄인데요. 애니메이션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두구두구두구, 과연 정답을 맞힐 수 있을까요?
네, 씽씽츄 맞았습니다. 우리 친구 어디서 온 누구예요?
전주현전 태준이에요.
네, 태준 친구와 함께 하겠습니다. 이제 열 명의 친구가 이렇게 일 라운드를 통과했는데요. 그럼 이 라운드를 한번 진행해 볼까요?
이 라운드는 숟가락으로 탁구공 많이 옮기기.
아, 떨어뜨렸다! 그럼 다시 가야 됩니다.
안 돼요. 네, 놓치면 탈락입니다.
그럼 어, 다시 집중해서 옮겨야겠어.
조심조심.
자기 앞에 있는 쟁반에 한 개를 두고 이어서 갑니다.
네, 아, 성공. 네.
삼십 초가 끝날 때까지 가장 많은 탁구공을 옮기는 친구를 어, 뽑겠습니다.
네.
준비하고 시작!
걸어가면서 옮겨야 하기 때문에 쉽지 않은 경기였는데요. 그만큼 응원의 목소리도 높았답니다.
됩니다.
오, 잘한다.
알겠어요?
오, 너무 잘합니다. 오, 잘한다. 잘한다.
경기에 집중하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 정말 멋지지 않나요?
어, 안 돼요, 안 돼요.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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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출발.
자, 응원해주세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는 모습에서 유라 정말 감동받았답니다. 관객들도 어느새 모두 한마음으로 힘내라! 힘내라!
이렇게 탁구공 정말 열심히 했어요. 세 개를 성공을 했고요. 두 번째 친구는 두 개, 그리고 세 번째 친구도 두 개를 획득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팀도 출발!
힘내라!
응원의 열기는 더욱더 뜨거워졌는데요. 이번엔 어떤 친구가 가장 많은 탁구공을 옮길까요?
모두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를 획득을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여기 있습니다.
자, 라인 인형이에요. 너무 고생했어요.
수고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박수 해주세요.
잘했다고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쳐주세요. 수고했어요. 잘했어요.
네. 자, 이번 경기에는요, 어, 분해되어 있는 로봇 조각을 찾아서 하나의 로봇으로 완성체를 누가 빨리 만드느냐 하는 게임입니다.
네, 이게 로봇을 저도 많이 조립해봤지만 쉽지가 않아요.
네. 쉽지가 않습니다.
하면 할수록 쉽지가 않습니다.
네네.
이 중에서 나에게 필요한 로봇의 부품을 골라서 만들어야 됩니다.
네. 네.
가장 먼저 만든 한 명에게 일 등을 줄 거고요.
네.
그리고 조금 이 판넬을 보면서 헷갈리는 부분은 보고 맞추시면 됩니다.
네.
그럼 준비 시작! 친구들, 이 중에서 어떤 로봇을 가장 좋아하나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거요?
어, 케이캅스 좋아, 케이캅스 좋아하신다고?
티버스터? 유라는 어...
어, 자, 우리 친구!
마이티가드로 가겠습니다. 마이티가드!
자, 케이캅, 케이캅스를 벌써 구매해가지고 지금 만들고 있어요.
마이티가드.
와.
유라는 이제 시작하려는데 벌써 완성시키는 친구가 있다고 해서 엄청 조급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했던 썬더라이온으로 바꿨답니다.
어, 어딨지, 썬더라이온?
아직 썬더라이온을 찾지도 못했는데 벌써 합체에 들어간 우리 친구들! 사실 여러 가지 로봇들이 섞여 있는 데다가 바닥에서 하는 거라 불편했을 텐데 엄청난 집중력을 보여줘서 깜짝 놀랐어요. 그런 친구들의 모습을 바라보느라 유라는 감동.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그만 손 내리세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주세요.
우와.
아, 너무 고생했어요.
어, 이제 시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어디까지 완성이 됐나 볼게요.
확인해볼까요? 네.
먼저, 어, 누구인가요? 티버스터가 상체와 하체가 연결되지가 않았어요.
네.
하지만 로,
잔인, 잔인, 지금 잔인하다고 했어요, 지금. 어, 상하체가 따로 돌아서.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네, 했습니다.
네.
두 번째 친구, 우리 케이캅스, 케이캅스!
두 번째 친구. 케이캅스.
여자 케이캅스 완성은 다 됐지 않았지만 그래도 일단 상하체가 연결이 됐습니다.
와. 오. 네. <laughs> 그쵸. 잔인하지 않아요. 네.
그리고 세 번째 친구, 우리 스타블래스터 프라우드 제트를 만들었는데요. 프라우드 제트는 어느 정도 완성이 됐는데 우리 스타블래스터가 부품을 못 찾았어요.
네.
이 셋 중에 일 등을 골라야 되는데
일 등을 어, 우리 관객석에서 어, 뭘 제일 잘 만들었는지.
음, 완성도 면에서 봤을 때 일 등이 누구일 것 같은지.
네.
네, 누구일까요? 티버스터? 티버스터? 케이캅스? 네, 케이캅스가 로봇을 뭐 가장 많이 네, 만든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 친구가 케이카스라고 네. 얘기해줬습니다.
그럼 일 등 친구를 뽑아봤고요.
네. 일 등 친구는 케이카스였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어, 아주 잘해줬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 등 친구들부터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거죠?
이 등 친구는 이제 보쉬 주차 타워를 준비했어요.
선물이? 우와!
네. 어, 민지 친구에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우진 친구에게도 선물로 드릴게요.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준 우리 친구에게 싱싱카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대망의 일 등! 네. <laughs> 싱싱카를 일 등 상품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미또 스쿠터예요. 명칭 이름이. 네, 축하드립니다. 우리 순식간에 정말 시간이 많이 빨리 가네요.
네. 네.
어머, 감사합니다.
아, 팬레터를 받으셨네요.
와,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우리 유라님 이렇게 삼 종 경기 해봤는데 소감이 어떠셨는지 또 안 들어볼 수가 없네요.
어, 땀도 나고 힘들긴 했지만 우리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
네. 네. 네.
어, 오늘은 유라가 정말 이렇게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머니, 아버님이 이렇게 주말에 시간 내서 와주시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집에 가는 길에 엄마, 아빠 꼭 끌어안고 정말 감사하고 사랑한다고 꼭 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감동적입니다.
네. 우리 친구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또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삼 종 경기가 끝난 후 우리 친구들을 더 가까이서 만났는데요. 인사도 나누고 사진도 찰칵찰칵 찍으면서 추억을 쌓았어요. 저 정말 신나 보이지 않나요? 그런데 친구들, 신나는 건 저뿐만이 아니었어요. 자, 짜잔! 친구들이 웃으니까 엄마 아빠도 방긋!
종일 유라 누나 티비만 봐요. 네.
어색했는지 자꾸만 물러서는 친구, 그 모습도 귀여웠답니다. 깜찍한 꼬마 아가씨도 유라를 찾아왔는데요. 정말 귀엽죠? 엄마 품에 안겨있는 아주 작은 꼬마 친구부터 사춘기를 바라보는 친구들까지 유라와 함께 해준 친구들 모두 모두 반가웠어요. 그리고 유라 반겨주고 좋아한다고 말해주고 안아주고 또 응원해줘서 정말 고마웠어요.
사실 다이아 페스티벌은 처음이라 긴장도 됐고 비도 와서 우리 친구들이 못 오면 어쩌지 하는 걱정도 많이 했거든요. 하지만 궂은 날씨에도 찾아준 우리 친구들 덕분에 자신감도 얻고 행복했답니다. 역시 유라야놀자 친구들 최고! 앞으로도 유라 우리 친구들 더 재미있게 해줄게요. 약속! 그리고 사랑해요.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